꽃 배달 왔습니다.
선생님은
어? 어디서 봤는데?
고맙습니다. 이제 실은 저희들도 선생님의 도움을 바라고 있었어요. 그래서 이 편지를 받았을 때부터 어쩐지 불안해하시면서 급히 길을 떠나는 것이 벌써 반년이 됐어요.
그러고 보니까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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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하면 저런 점수차가 나지?
정말 못해도 너무 못한다.
이 무지개 연못에 괴물이 나타나다니 믿을 수가 없어.
어, 어, 어 그래.
못 보던 아이들이로구나. 무슨 일이니?
아참, 아, 난 민트야.
어, 너희들은 누구니?
누굴까?
전기뱀장어?
응?
미아가 돼버렸구나. 가엾게도.
음, 그랬었구나.
자, 말해봐. 그럼 숙이 있는 대로? 좋다. 기회는 이때다. 자, 숲속의 친구들아, 기회가 왔다. 우리의 보금자리와 이 낙원을 짓밟는 붉은 무리들을 쳐부술 때가 왔다. 착한 수기와 죄 없는 사람들, 그리고 우리 친구들을 잡아가고 새들아를 약탈해가는 붉은 무리를 쳐부수자!
그럼 시작이다.
뭐? 그럼 어제 것보다 더 엄청난 로봇이 공격해온다는 거야?
어? 아, 그럼 어떡하지?
어디 있지? 이거 가져가면 안 되나 보다. 도로 갖다 놓자.
당연하지. 빠리에레레, 뾰롱뾰롱 뾰로롱. 민트 요술알로 변해라. 이야. 야호!
아이고, 아이고, 배, 아이고, 배야. 아이고,
와, 또 뛴다 뛰어. 야호! 휘! 아우, 아유.
아이고, 아야, 아이고, 너희 집 아들인지 되게 독하네. 아이고.
아우! 아, 아. 영영 죽겠지. 아야, 아우, 아우, 아파.
오냐 오냐, 본인도 긴 여행에 지쳐있노라. 이 기회에 여기에 눌러 사는 것도 괜찮을 상 싶으니 너희들의 대왕이 되어주지.
아, 대단하다.
선생님, 질문 있습니다.
그래, 좋아. 근데 왜 그러니?
전 몬드의 코피를 터쳐놨으니 벌 받는 게 당연하겠죠.
당연하지. 그 애잖아. 손님 어서 오세요.
진짜 이쁜 누나.
그건 그래.
이야, 내일 꼭 사러 올게. 내일은 진짜야.
잠깐만 기다려. 여기 먼지를 털어내고.
어, 제발 딱 하루만, 딱. 브이식스는 내가 찜했잖아.
내가 가져올게. 어쩔 수 없다니까.
당당하게 도전을 받아들였어야 해.
자신을 가져. 그럼 되는 거야.
우와, 엄마 이것 보세요.
어머, 이건 뭐지?
아, 맛있어요.
맛있다.
우와, 정말 예뻐요.
그건 그래.
별똥별이라고요?
저길 봐.
와, 누나 참 이쁘다.
이제 됐지?
꿀맛이다. 뾰롱 뾰롱 뾰로롱 뾰로링 뾰로링 뾰로링. 와하하하.
뭐? 아게레겐 뾰롱 뾰롱 뾰로롱! 민트 요술로 변해라!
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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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요.
이런 쉬운 문제 틀린 사람이 어딨어요?
프라이팬이요.
아, 야, 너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냐?
그럼 재밌을 것 같잖아, 안 그래?
그랬었지.
이 중 한 이름만, 그 이름은 옛날 아빠가 젊었을 때 사용한 이름이에요.
그래요?
내일이 설날이라 오늘은 손님들이 많이 모이죠. 우리 친구들도 오늘 만나는 친척 어른들께 멋지게 자신을 소개해보세요.
제 이름은 민트고요.
다음 순서입니다.
아참, 아, 나 이래야 되지. 아.
아빤 옛날엔 저 해적들과 한패였대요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없구나. 계속해. 내가 말한 대로 하지 않으면 지금처럼 일어나 서둘란 말이야.
다음 이야기. 여러분 많이 기대해주세요.